이 퍼센트대 대출이 나온다. 주택담보대출을 연계했다. 서울은 해당 사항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부동산의 어떤 수요를 어, 진작시키는 국힘에서 가장 힘든 건 뭡니까? 안녕하세요. 사다리경제 유선영입니다. 시장에 안 좋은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그래도 좀 좋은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들과 좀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 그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저리의 이 퍼센트대 대출이 나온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시장에 어떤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는지, 어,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 시장의 방향은 무엇인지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내용을 한번 볼게요. 어, 청년 내 집 마련 일, 이, 삼 정책. 오늘, 바로 오늘이죠. 그 정부하고, 어, 여당이 당정협의회를 통해서, 어, 청년들에게 내 집을 마련하고 좀 더 그 생애에 맞춰서, 어, 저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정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내 집 마련 일, 이, 삼 정책인데요. 어, 그 일 년만 어, 가입을 하면 이 퍼센트대 저리 대출을 받아서 생애 주기에 맞춰서 우대 금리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어, 정책이다. 이렇게 설명을 간단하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무엇인지 좀 볼게요. 자, 청년 내 집 마련 일, 이, 삼 정책. 이제 기본적으로 청약통장을 하나 신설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청약통장이 그냥 청약통장은 아니고요. 어, 주담대를 연계한 첫 청약통장이 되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연계했다. 이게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을 연계한 청약통장을 신설한다라는 것이고요. 어, 그 내용은 이겁니다. 어, 그 대상이 있습니다. 십구 세부터 어, 삼십사 세 무주택 청년에게 해당이 있고요. 어, 이건 이제 기준을 좀 확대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서 삼십구 세까지도 이제 가능성은 있습니다만 이거 확정은 아닙니다. 어, 십구 세에서 삼십사 세까지 무주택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고요. 소득 요건도 있습니다. 삼천육백만 원에서 이제 오천만 원까지를 확대해서 더 많은 어떤 기준에 맞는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많은 청년들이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최대금리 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납입 한도도 월 오십만 원이었던 거를 백만 원까지로 확대해 주겠다. 더 많이 넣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기존의 청년 우대형 통장 가입자들에게도, 어, 이 그 청약 통장이 신설되면은 바로 이제 자동으로 전환되도록 해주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납입한 금액과 횟수 백 퍼센트 인정해주겠다. 다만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은 좀 달리 적용받을 거예요. 언제 출시되느냐? 내년 이월에 출시 예정입니다. 내년 이월. 자, 이 내용이 중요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걸 통해서 어떤 대출을 받을 수 있다? 저리 대출을 받을 수 있다. 네, 그 내용이 무엇인지 볼게요.
청년주택 드림대출이라는 것을 신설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청년 전용주택 드림 청약 통장을 가입한 가입자에 한해서만 받을 수 있는 그런 대출이 되겠습니다. 자, 기준은 정해져 있습니다. 요건이 있어요. 분양가 육억 이하, 분양가입니다. 그러니까 분양받는 주택에 대해서만 반-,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에만 해당이 됩니다. 자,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네, 서울은 해당 사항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서울은 좀 어렵다. 그리고 이제 삼 기 신도시가 아마도 가능하겠죠. 삼 기 신도시나 아니면 공공주택, 뉴홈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지금 이 청년주택 드림 대출을 통해서, 어, 받을 수 있는, 청약하면 받을 수 있는 대출이 되겠습니다. 분양가 어디까지? 팔십 퍼센트까지, 연 이 퍼센트대, 최저 이 점 이 퍼센트까지 지금 보고 있고요. 고정금리로 최장 사십 년까지 장기 대출을 받을 수 있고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생애 주기에 맞춰서 결혼, 출산, 그리고 자녀를 또 추가적으로 낳을 때마다 추가적인 우대금리를 적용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하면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그리고 최초로 출산할 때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이가 하나씩 생길 때마다 영 점 이 퍼센트 포인트씩 인하를 해줘서, 어, 최저금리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를 적용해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애에 맞춰서 계속해서 혜택을 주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 소득이 아주 높지 않으신 무주택 청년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건 언제부터 가능하냐? 어, 청년 전용 주택 드림 청약통장을 가입한 일 년 뒤부터 일 년 이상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청약 당첨 시에만 지원이 됩니다. 아무 때나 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청약하시는 분들에게 주는, 어, 혜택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어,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그 청약통장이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개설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요 내용을 이제 보시면은 우리가, 어, 청년이신 분들, 그 무주택 청년분들은 사실은 이제 요 대출에 대한 내용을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는 있는데요. 생각하셔야 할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이 정책이 왜 나왔는지, 그리고, 어, 이러한 그 상품을 통해서 뭐를 하려고 하는지, 지금 이것을 왜 정, 이런 정책을 발표했는지를 두루두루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 대출에 대한 내용을 생각해 보시면 일단 어, 대출에 대한 부분을 좀 보자고요. 제가, 어, 지난 시간에도 십오억 초과 대출에 대해서는 제한을 생길, 제한이 생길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가계부채, 어, 대-, 그 규모가 굉장히 크다 보니까 대출을 어느 정도 제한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무조건 제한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 상황들이 있죠. 그래서 지금 고가주택, 고가 아파트를 사시려는 고소득층들은 그들의 대출이 지금 규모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은 앞으로 대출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분명. 하지만 어, 이렇게 서민주택, 서민들을 위한 어떤 정책은 계속 펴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이러한 대출을 완화해주는 이러한 것들이 같이 지금 양방향에서 일어나고 있다. 투트랙으로 일어나고 있다. 이 점을 우리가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는요. 어, 왜 이런 대출 나왔겠습니까? 지금 서울 말고 수도권에 여러 가지 지금 그 미분양 문제라든가 피에프 이런 것들을 풀어주기 위해서라도 약간 촉진해줘야 되는 거죠. 청약을 촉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양을 좀 활기를 채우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지금 어떤 정책 대출, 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또 이 부분에서 나온 부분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러한 어떤 정부의 방향이 어떤 그 여러 가지 시장 상황에 조금은 도움을 줄 수 있는 요소들을 계속 감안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고, 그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시장이 부동산 건설 전체적으로 다 좋지 않다 보니 어쨌든 간에 부동산의 어떤, 어, 그 수요를, 어, 진작시키는 어떤 그런 것들이 지금 나와야 된다라는 거고, 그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간접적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인지, 읽, 읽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요. 또 왜 이게 나왔느냐? 자, 내년 사월 총선이죠. 어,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이 총선에 앞서서 여러 가지 좋은 어떤 정책들을 계속 사람들에게 매력 있는 정책들, 어, 구미 당기는 정책들을 계속 내놓아야 합니다. 특히나 지금 이 그 국힘에서 가장 어리, 힘든 건 뭡니까? 어, 정, 젊은 층, 젊은 지지자, 젊은 그 층의 어떤 흡수가 지금 굉장히 <laughs> 필요하죠. 그렇다 보니까, 어, 이러한 청년들을 위한 어떤 대출 정책을 내놓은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말하면 정부로서는 여러 가지 지금 부동산 시장 상황을 감안했을 때에도, 그리고, 어, 사월 총선을 위해서도 부동산의 우호적인 정책들이 앞으로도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금리, 어, 금리 문제가 아직은 많은 분들에게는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지만 대출금리는 점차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갈 것이고요. 금리가 이제 인상되기는 어렵고, 어, 그 기준금리부터 시작해서, 어, 내년에 어느 시점부터는 인하 얘기도 벌써부터 점쳐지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금리는 내려가진 않더라도 이제 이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은 거의 확정이 되는 시점을 우리가 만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정책들은, 어, 좀 더 시장의 우호적인 부분들이 나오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포지션에서 시장을 바라봐야 되겠느냐라는 거죠. 자, 이 내용을 보고 나 무주택이고 청년이고 지금 소득도 딱 기준도 요건이 맞으니까 이거 넣고 나 삼 기 신도시 가야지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 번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어, 그 삼 기가 사전 청약하고 이십 년, 이십구 년, 삼십 년 돼서 입주하는 것이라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 여건과 상황이 지금 뭔가를 결정할 수 있다란다면 어, 내년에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서 시장이 조금 좋아질 가능성을 감안해 본다면 뭔가를 지금 결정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지금 결정하시는 게 더 나은 선택이 되실 수도 있다라는 점, 그리고 서울에 뭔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어, 서울에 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물론 당연히 이 청약통장 개설하셔가지고 어, 여러 가지 미리 제반 사항들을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어, 내 성, 여건과 형편에 따라서 무조건 청약이 아니라 다양한 길을 모색해 보실 필요는 있겠고요. 자, 그 부동산에 우리 참여하고 계신 참여자분들은 어, 지금 이러한 정책 발표 난 것 보면서 아, 시장의 흐름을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잘 읽어나가셨으면 좋겠고, 악재가 많이 터졌지만 그리고 시장이 굉장히 민감해서 조금의 어떤 악재에도 어, 움츠러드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앞으로의 시장 방향은 어떻게 갈지 우리가 한번 이러한 정책 발표를 통해서 읽어볼 수 있는 어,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요. 우리가 뉴스 하나 그 내용 팩트에만 너무 집중하시기보다는 그 뉴스가 가져올 효과, 방향까지도 한번 읽어가면서 이 시장을 좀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다리경제 유선영이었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